언니, 그 뭐지? 지난달인가? 지지난달인가?
진짜 이거.
어머, 개웃기네. 이거 다 반려동물 어쩌고 했을 때 그거 저 아직 이만큼 있는데 그거 어떡해요?
어딨지? 그 뭐야?
그때 막 그 가방이랑 뭐 이렇게 가져가라고 가져오셨잖아요.
한다는 유진 씨. <laughs> 이거 맞나요?
간단하게 오늘
테이프를 얼마큼 쓴 거죠?
지금 두 통을 쓰고 있는데.
스파링 안 한다는 거 맞나요?
그냥 평소에도 하고 있어요. 근데 본인은 모르니까.
그래서 백 테이크 가는 거, Kiss of Dragon 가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만약에 Kiss of Dragon 안 됐을 때 비바크에서 웨이터 가드 하는 거, 이렇게 두 가지 하겠습니다. 한쪽은 목깃 잡고 한쪽은 팔 소매 잡고 스파이더 골반, 이렇게 상대방이랑 거리를 유지해 주시는데, 상대방이 이제 가드 패스를 하려고 knee slide 패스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knee slide 들어왔을 때 자연스럽게 이 오른 다리가 훅 걸어주고, 그 다음에 이 손으로 knee slide 들어오면은 분명히 가슴으로 압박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왼손으로 이거를 막아주는 거예요. 그냥 손으로 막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깃을 잡고 밀어주셔도 돼요. 오른손은 상대방 발 뒤꿈치를 이렇게 잡아주는 게 제일 좋고, 이게 안 된다면 그냥 이렇게 발목을 잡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knee shield로 하거나 유연하신 분들은 이렇게까지 막아주세요. 바닥 밀면서 밀고 가슴깃은 당기고 하면서 제가 이 안쪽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거리 조절하다가 상대방은 계속 밀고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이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 바닥을 밀 때 내가 뭐 패스 당할 것 같다거나 좀 불안하신 분들은 그냥 이 상태로 이 발을 이렇게 동그라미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셔도 되거든요. 이렇게까지 들어와주세요. 상대방은 당기고 나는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은 상대방이 이제 가만히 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밀면은 바로 빠지는데, 상대방도 분명히 들어가려 이렇게 텐션을 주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내가 앞으로 찼을 때 상대방도 같이 갑니다. 리버스 De La 하고 있다가 상대방이 좀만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들어와주고, 그 다음에 오금이나 밀고 다리 돌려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돌려서 발목 끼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끼나 바지끼 잡아주시고 밀고, 이거를 공 끼우면서 하고 seatbelt 훅 걸어서 백 잡아줄게요. Kiss of Dragon 들어가려고 했는데 공간이 좁아서 못 들어가거나 분명 반동이라든가 상대방이 뭐 압박이 너무 세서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로 내가 들어가다가 막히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러신 분들은 똑같이 이제 세팅을 reverse De La Riva 하고 내가 들어가려고 했는데 상대방 공간을 좁혔다 이렇게 하면은 못 들어가겠죠? 아니면은 압박을 해버리면은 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텐션 주다가 내가 못 들어갔어. 여기까지밖에 못 들어갔는데 약간 이렇게 깔려버릴 것 같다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걸려있는 다리를 이렇게 밀어주세요. 얘를 일단 살짝 밀어서 상대방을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이 손을 같이 파주고 X가드로 갈 거거든요. 엉덩이를 다시 아래로 내려요. 이렇게 내려주고, 내리면 자연스럽게 얘가 여기로 오거든요. 상대방 다리가. 그러면 그대로 그냥 감싸주고, 왼쪽 다리로 상대방 오금, 그 다음에 이걸로 들어 올려주면서 반대쪽 하면은 X가드가 되죠. 이게 들어올 거예요. 상대방 내 다리를 스윙을 한번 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다 하면은 지금은 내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상대방 다리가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앞으로 하면은 제가 손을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상대방을. 그래서 이렇게 잡아도 되고 뭐 바지끼 잡아도 되고 끌어안아도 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끌어안아서 상대방을 내 몸에 완전히 얹어줄 거예요. 얹힌 다음에 내가 누웠다가 일어나는 것처럼 이렇게 스윙을 주면 상대방이 스윕이 돼요. 그러면 이 다리를 아래로 내려주고 감싸주고 들어오고 얘를 들어주면서 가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스윙을 한번 줘서 내가 잡을 수 있고 잡고, 이 다리가 근데 내가 그냥 잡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잡음으로써 상대방 다리가 또 앞바다리처럼 구부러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살짝 끌어 당겨준다. 그 다음 여기에서 바로 일어나는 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반동을 주면서 앞쪽으로. 그럼 제 다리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일어나 주시면 돼요.
일어나서 여기서 over under pass까지 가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계속 상대방을 좀 찢으려고 하는 거야, 이 다리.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서 무릎 바꿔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좋아하고, 아니면 여기에서 이 손으로 이거를 먹고 어깨로 상대방 한 번씩 눌러주고 다리 또 와요. 그 다음에 정면까지 갔다가 이렇게 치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over under 패스하는 것도 좋아하고, 아니면 여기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패스하는 것도 좋아하고.
아, 이거, 여기서 X로 가는 거다. 다리를 찢어 찍고 나서 여기서 X로 바꾸는 거.
아,
아, 통역 괜찮아? 통역 괜찮았어?
통역하다 먼저 같은 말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대, 맞대.
아,
만약에 공간이 좁아서 바로 원래는 오금으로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갈 때는 저는 그냥 발목으로 넣어요. 발목 넣어서 밀어주고 들면은 이쪽이 가벼워져서 들리거든요.
위로 들려.
그래서 오, 잘하네.
오.
<laughs>
아, 뭐야. 아니야, 질문은 여기서 했어. 아, 큰일이야. 아.
이 상태에서 보시면 압박이 있는 상태에서 애초에 이렇게 나와요. 밑에 하부에서. 이 상태에서 앞으로 밀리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이건 이미 안 돼요. 안 돼요. 이만큼 가는 거예요, 거리를. 그러면 이제 라펠이 계속 나와요.
Oh my god, okay, I can't do it.
안 밀어도 돼요. 라펠을 먼저 당겨쳐도 고개 앞으로 가서 라펠 안 잡혀있어요. 이게 몸이 지금 딱 하는 상태에서 압박이 전혀 없어요. 애초에 손볼을 안 보내는 이 선에만 네? 그러면 얘는 알아서 따라가요.
나가서 먹을 수 있는 데도 하나 있지.
어디든 상관없어.
뭔가 막 이런 문화일까? 야, 참 말고 고기 말고 볶음밥 먹을 수 있는 데 있잖아.
아, 그래? 어디든 나 괜찮아.
어.
볶음밥?
볶음밥 먹는 데 있잖아. 왜 닭도리탕 같은 거는.
아, 좋다, 괜찮다.
어. 깔끔하게.
소고기랑
솔직히 차오른다.
감기 걸린 사람 상대로 <laughs> 스파링하기.
Of course. 야, 이게 노련미야. 전략.
배웁니다.
다친 사람과 하는 게 항상 이기면 돼.
오스.
그게 주짓수지. 어, 이게 주짓수야.
어, 죄송해요.
왜 이러는 거야?
의도네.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감사해요. 난 감사.
좀 씻어야지. 진아 갈 거야? 너 뭐지?
아, 아니다. 내가 다음 주 안 가. 어, 나도 안 가. 미안해. 내가 그 물리치료 치료하시는 분이 이거 누워가지고
여기
뭐지? 아령이 3kg 정도.
3kg 정도. 3kg 아니어도 그래.
그래?
우리가 여기가 늘 이렇게 쓰니까 진짜 겉에만 있어가지고.
이거
나 이거 진짜 약한데 여기서 머리를 흰데 있죠? 흰데 여기 내려놔. 여기 머리가 떨어져 있어. 여기서 턱을 내려서 이 정도만 살짝 말아요. 근데 여기서 버티는 여기가 약간 아려요. 그다음 턱을 내려.
얘를
완전 이렇게. 완전. 나도 진짜 이게 얘를 내가 원래는 더 올려야 되는데 다리
한 번만 피하지.
아니야. 더 해야 돼. 더 약간 아니. 내가 약간 턱 내가 배꼽 본다 생각하고 그대로 잡을 거예요.
밸런스.
여기
또 떨려.
그대
떨려.
근데 우리 그거 알아? 여기만 쓰는 거야.
그러니까 나 약간
여기랑 여기. 아니, 여기는 다 여기서 내리고 뒤에서 이렇게
뒤로.
이렇게 되죠? 나랑 같이.
이거 벨트 같은 거나 빼는 되게
아니, 너무
오, 뒤에가 좋다.
이거 뒤에 어디가?
여기 밑에가 자르는 거잖아. 나 되게 안 좋아.
근데 안 좋아. 근데 언니 이거 갈 때 이렇게.
언니 보신 거야?
저거 언니는
뭐야? 어? 아,
아. 아니, 언니, 이거 신경, 도수 밟는다며! 도수 밟는다며! 아니, 이거 해야 된다고.
한다.
전 이 고통을 알죠.
아니, 근데 여기 몇
이거 그거다. 링
근데 원래 한 번에
여기서 넣어주고
애매해.
이게
정신이라고 하기에는.